제 영상 보신 분들 있나요? 제가 부계정에서 이거 교환했는데 5조로 교환했는데 베켄바우어가 나와서 베켄바우어로 교환을 또 했더니 로드리가 나와서 로드리로 판매해서 결국은 5조에서 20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이게 말이 돼? 부계정 15조 맞아 이거? 미쳤어. 여러분 부계정에 2돈 있는 남자 어때요? 어때, 좀 섹시한가? 부계정에 17조 있는 남자 어떤가요? 여기서 20조에 팔만한 게 있나? 이것뿐인데? 만약에 이사크를 판다 해. 그럼 이사크 팔고 누굴 써? 와, 저거 20조를 어떻게 굴려야 되지? 아, 부계정 로드리 팔린 거 기분은 개 좋긴 한데 저걸 어떻게 굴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뭐 요즘엔 TP 그냥 갖고 있으면 손해 같아. 이거는 거기다 팔 거긴 한데 애초에 원래 야, 이거 6진 만들면 7조다. 바로 팔 수 있다 지금. 바로 할 수 있다 바로. 아, 이거 재료 사서 하는 정도면 여러분 이거 손해 아닙니까 여러분들? 원투에서 터지잖아? 나 그럼 사진에 팔게요 여러분들. 날도 저거는 나랑 안 맞는 날도라고 생각했습니다. 날도 심지어 저거 여러분 6진 뭐야 한 번 두 번인가 갔다 왔어 심지어. 날도 형! 내 팀에서 그 엘떡 발롱 날도는 내 팀에서 활약을 잘 못했는데 형은 TP로 활약을 좀 해줄까? 20조면은 좀 3트 더 할 수 있긴 한데 지놀라 칠지. 아, 아니야 원상아, 정신 차려. 너는 팔찌 붙지도 않아. 그냥 15조 땅에 날리는 거야. 애초에 너가 저거 진화를 하는 거 자체가 매우 같은 짓이었어 이원상 이 바보 같은 놈. 어? 나 고급 6개나 있네 근데? 아, 아이씨, 보호권 6개 있는 줄? 단일이요? 아, 단일은 근데 조금 맞추기 쉽지가 않긴 해. 이게 저도 레알 소시에다 재밌게 쓰고 있긴 한데 이게 여러분 선수들이 안 좋으니까 체감이 지금 그 샬로트 같은 거 있죠? 저렇게 키 크고 힐투 쓰는 게 별로 좋지가 않더라고. 약간 드케텔라르 같이 민첩한 애들 쓰면 모를까 저렇게 뚠뚠한 애들 있잖아. 그런 무게감 있는 애들을 각성 낮은 데서 쓰니까 와 진짜 안 걸리겠더라고. 샬로트 자리를 좀 바꾸고 싶은데 샬로트 자리에 쓸 수 있는 게 이사크밖에 없는데 본계정에서 데려온다는 거 이사크 진짜 여기다 데려올까? 근데 너무 원맨팀 되지 않나 여러분? 얼토치 이사크 육진 하나에 나머지 개쓰레기야. 이런 팀을 만난다고 생각해봐. 이게 리얼 개빡세긴 한데 야, 나 이거 만약에 내가 이거 게임에서 만나잖아? 나 리얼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데 이런 팀 만나면? 이걸로 진짜 딸깍딸깍 다 먹히고 고정 개당하고. 여러분들의 의견이 궁금해요. 여러분 어떻게 할까? 저거를 그냥 우선 갖고 있다가 나 다음에 좀 기다렸다가 다른 걸 해볼까? 아니면 이사크를 데려와서 진짜 이거를 반대 만들까? 근데 부계정에 게임을 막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아. 그럼 본계 힐투를 아, 근데 좀 맞긴 해. 그게 또 문제야 근데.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게 그럴 때 본계 TP를 굴리트를 중앙에 쓰면 또 윙을 사야 되네? 아, 무한골레야. 이거 무슨 무한열차야? 뭐야? 아, 나 이거 미치겠네. <laughs> 스트라이커를 바꾸면 또 RW 바꿔야 되고 이게 뭐야 이거. 힐투 없이 가는 것도 오바잖아요 여러분. 그치? 와, 진짜 아무도 안 쓰는 거 한번 써보고 싶긴 하다. 근데 똥맛보다는 애매한 거? 아, 굴리트 근데 굴리트가 근데 사실지도 모르긴 하겠. 그럼 알구를 또 빼야 돼. 만약 알구를 뺀다고 하면 또 쓸 게 없어. 아니 소다양은 이번에 또 야말 영입했더라고. 갑자기 이 형 이거 왜 영입했대? 소다양 홍대병 걸렸다고. <laughs> 근데 홍대병이긴 하다 저거는. 스트라이커 윙에 두면 수비 2순위 받아서. 그니까요. 그래서 스트라이커에 두고 스트라이커 애들도 이제는 윙에 써도 괜찮아서 그래서 스트라이커를 포파로 해서 써도 되니까. 어? 그럼 잠깐만, 스트라이커에서 좀 쓸만한 윙어 누구 없나? 뎀벨레. 이게 라크메 키가 작고 힐투가 키가 크고 이게 하나 이거 진짜 야 없다. 아이씨.
지금 부계정에 어제 엄청 많이 모아놨거든요. 17조? 오케이, 이거를 본계정 거를 사고 본계정 거를 다른 것도 조금 살 생각을 해야 되겠는데 여러분? 나 본계정 카르바를 사올까? 그래서 밀리탕만 쓰고 있을까? 자, 부계정에 호날두 우선 팔아버렸고요. 굴리트 사고 있고. 아, 나 이거 너무 사고 싶은데? 아, 이거 너무 쓰고 싶다. 이거 잠시만, 이거 오진만 써도 이 정도라. 와, 이거 어떻게 참아! 만약에 이렇게 쓴다고 하면 민첩성이 327밖에 안 나오긴 하네. 확실히 윙이 아니고 CF다 보니까. 아, 근데 이 정도면 나는 그래도 그냥 굴리트기 때문에 좋지 않을까? 아, 너무 쓰고 싶다. 만약에 여기다 반페르시 쓰면은? 스탯 한번 볼까? 반페르시를 쓴다. 이야, 민첩성 339 나오고, 야, 드리블 376 나오네. 높낮이고. 야, 이거 진짜 완전 별 히바우드 그냥 상위 호환으로 나온 거잖아. 와, 나 이거 어떡하지? 뭐 사야 되지 이거? 아, 나 굴리트 진짜 쓰고 싶긴 한데. 제 부계정에 지금 돈이 꽤 있으니까 이번에 팔 수 있는 풀백들을 조금 정리를 하고 넘어가는 식으로 한번 가볼까? 그러면서 여유 TP 좀 보충해놓고. 이번에 풀백들이 괜찮은 게 많이 나온 것 같아. 카마빙가, 호드리고 이런 거 봐봐. 얘랑 카마빙가랑 비교해볼까? 야, 카마빙가도 스탯 좋게 나왔어. 파바르로 간다고 하면 그건 조금 아쉬울 수 있네. 와, 야, 스톤스도 나왔지. 맞다. 스톤스는 풀백으로 쓰기 조금 에바긴 하네. 밀리탕 정도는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밀리탕은 또 괜찮긴 해. 아니, 밀리탕을 지금 제가 뽑긴 하는데 이거를 또 언제 만들어? 진화를 언제 138 진화? 진짜 개비싸잖아 여러분, 인정? 아, 근데 뽑은 거에 비해 가격이 너무 낮아서 팔고 싶지가 않은데 여러분 이거? 그치? 아니 근데 무슨 팩에서 이상한 것만 나왔어. 25,000원 해야 되는 건데 거기서 그냥 똥쓰레기만 나와버렸네. 차라리 더 낮은 확률로 이런 거 도전했어야 되나? 아, 근데 136짜리 했으면 더 쓰레기 나왔겠지 여러분 이거 했으면? 아, 이거 한 번 더 해보고 싶은데 이거 확률이 5개에 하나 나올 확률이라 50개에 10개고 100개에 20개면은 100개 이상 뽑아야 되는 거잖아. 125개를 뽑아야 되는 건데 이거 3만 FV 드는 거야. 교환 한 번에. 저거 교환 한 번에 30만원 정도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거야! 아니 이거 지금 여러분 팩에서 이걸 까는 게 이득이라는 소문도 있어. 여기서 5개 중에 하나 나오면은 하나를 돌리면 900FV로 요거 돌리면 이렇게 얻는 거? 그러면 이거 교환으로 이거 TP 얻고, 그치? 이 TP로 이득 보고 그렇게 하는 그것도 나오는 건데 지금 이분 같은 경우 현질을 이거 팩깡을 이걸 해달라고 했는데 제가 좀 이틀 밀어가지고 오늘 신규 나오면 하자고 했었거든. 근데 지금 여러분 이걸 까가지고 이거 4개만 까볼게? 4개 까. 만약에 근데 4개 중에 하나 나와? 나왔어? 그치 여러분? 그럼 나머지 100억, 190억. 지금 190억이잖아 여러분. 190억에서 이거 돌리면 190억 더하면 800, 940억. 900FV를 940억. 야, 1000배야! FV 팩깡으로 지금 1000배를 얻을 수 있다는 거면은 이거는 저게 더 많이 나오면 많이 나올수록 이득이라는 건데. 야, 이거 괜찮지 않아? 이거 돌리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 진짜? 어차피 이런 거 해봤자 선수 400억 이상이면은 500배 나오는 건데 500배 먹을 바에는 이거 돌려가지고 교환으로 땡기는 게 낫겠다. 20개 하면은 4개 정도 나와야 되는 거잖아. 20% 확률이니까.
4개 정도 나오나? 우와, 1, 2, 3, 4, 5 나왔어. 야, 5개 나왔어. 여기다가 저거 돌려버리면? 이거 더 넣으면? 선수 하나 뜨려나? 하나 떠라. 나이스! 3,400억 개꿀인데? 지금 벌써 5,200억. 야, 17,000 fv, 17,000 FV로 시작해가지고 얼마 나온지 보자. 잠시만, 야, 이거 진짜 이거 선수 나 많이 나오면 많이 나올 수 이득인데? 설마 근데 아이콘 나오면 개꿀인데 안 나오겠죠? 야, 1, 2, 3, 4, 5, 나도 5개 나왔어. 어? 야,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팩깡으로 이 정도 들 수 있는 거는 흔치 않지. 빠친코 하는 게 아니니까. 3,400억. 진짜 여러분 지금 FV 있는 분들은 이거 하는 게 낫겠다. 미스터리 에그 이런 거 하실 분 아니면은. 프랑스 또 이거죠. 1, 2, 3, 4, 5, 6, 6개야 이번에 또. 와, 이게 개꿀이네. 이것도 어차피 안 나오겠지. 1, 2, 3, 4, 5, 6. <gasps> 야, 뭐야? 야, 이거 개이득인데? 이번 지금 17,000 FV를 얼마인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미쳤는데? 선수 어차피 뭐 한두 개 나오겠지 뭐. 야, 아놀드랑 로비키는 개꿀이지. 이거 600억 뜨는 건데 17,000 FV로 2조 먹었는데? 1100배가 나왔는데 여러분. 1100배 이상? 야, 2조 먹었어. 팩가 괜찮다 여러분. 개이득? 잠시만, 뭐지 이거?